안녕하세요. 오늘은 눈꽃 머리핀을 떠볼 거예요. 6cm 똑딱핀을 사용했고 이거 눈꽃도 반복 패턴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뜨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진주 토핑은 붙이셔도 되시고 안 붙이셔도 되세요. 이 조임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이따 다시 설명드릴게요. 시작해 볼게요. 링 만들어주세요. 사슬 하나 하고 링 안으로 짧은뜨기 12번 만들어주세요. 12개 만들어주시면은 이 링을 조일 때 꽉 닫으시면 토핑, 여기 진주 토핑 사용 안 하셔도 되시고 토핑을 사용하고 싶으시면 어느 정도 구멍을 남겨놓고 조여주세요. 꽉 조이게 되면 이 토핑 안 붙여도 되시는데 요 조금만 남겨놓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여기서 사슬 5개 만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그리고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하고 첫 번째 하나, 둘, 셋, 첫 번째 코에 빼뜨기, 또 하나, 둘, 셋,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지금 5개의 사슬 중에 세 번째 코부터 사용했기 때문에 밑에 한 코, 두 코가 남아요. 그 두 코는 한 코씩 한 코씩 빼뜨기, 마지막 코에도 빼뜨기 하고 그 옆 코에 빼뜨기 하고 사슬 3개 만들어주세요.
그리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. 요게 지금 한 세트예요. 요거 6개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다시 그 옆 코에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리고 하나, 둘, 셋. 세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. 다시 사슬 3개, 첫 번째 코에 빼뜨기, 하나, 둘, 셋. 첫 번째 코에 빼뜨기. 그리고 남은 두 코, 두 코는 빼뜨기 한 코에 하나씩. 그리고 옆 코에 빼뜨기, 사슬 하나, 둘, 셋 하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. 이게 한 세트예요. 그리고 옆 코에 다시 빼뜨기 하셔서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빼뜨기 해주시고 실 잘라주세요. 그리고 실 여기 아직도 잡아당기면 실 구멍 줄일 수 있으니까 줄여주셔도 되세요. 네, 토핑 붙이시려면 너무 꽉 닫아주시면 안 돼요.
6cm 똑딱핀 준비해 주시고 아끼시는 이 코바늘은 여기 할 때 상처가 생길 수 있어서 저는 막 쓸 수 있는 코바늘 가져왔어요. 매듭 한번 져주시고 핀 아래로 집어넣어서 한번 실 빼주세요. 매듭 한번 져주고 시작할게요. 밑으로 실 넣어서 2개 걸리면은 빼주세요. 이거 똑같이 여기까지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2개 있을 때 2개 빼고 실 밑으로 넣어서 2개 빼주세요. 사슬 3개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건너편에 빼뜨기 해주세요.
그리고 그 상태에서 사슬 2개 하고 옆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빼뜨기, 사슬 2개, 옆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빼뜨기, 계속 끝까지 여기까지 반복해 주세요. 사슬 2개, 옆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빼뜨기, 끝까지 뜨셨으면은 여기서 사슬 3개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실 감아 여기 줄 안으로 해서 한길 긴뜨기 4번 만들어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하고 아무 코에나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실 여기 좀만 잘라주세요.